고2 때인가 고3 때 봤던 대전시 교육청 문제거든. 그러니까 나 고3 때는 그 대전시 교육청, 울산시 교육청 이런 교육청 문제들도 모의고사가 있었어. 근데 그게 이제 현재 사료로 남아있지가 않아. 그 당시에 그냥 그 기억에 의존해서 이렇게 구전되어 오는 내가 20년 동안 기억하고 있는 문제거든. 내가 그때 오류라고 주장했다가 쪽팔렸던 경험이 있어가지고 기억하고 있는 문제야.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. 자, 요 방정식의 실근이 2하고 3뿐이다 라는 문제가 나온 적이 있어. 그리고 문제에서 A는 0보다 크고 A는 1이 아니다 라는 이런 문제야. 요 방정식의 실근이 2하고 3뿐이다. 완전히 똑같진 않아. 그때 내가 그 어린 마음에 그 부족했던 모자랐던 강기원이 어떻게 풀었냐면, 야 이거 씨발 A가 0하고 1 사이면 감소함수잖아. 감소함수에 대해서 이런 문제 함부로 내면 안 돼. 이 미친 새끼들 문제 잘못 냈네. 혼자 이랬던 거야. 그래서 학교 선생님 찾아가가지고 이거 문제 잘못 냈다고 대전시 교육청에 좀 말 좀 해달라고 <laughs> 이지랄했다가 아주 크게 쪽팔렸던 경험이 있어가지고 자존감이 높은 건지 버릇이 없는 건지 그래서 내 기억 속에 남아있는 문제거든. 자, 내 생각에는 내가 이제 어릴 때는 증가함수가 아닌 경우에는 y는 x에 대한 대칭성과 관련된 문제는 내면 안 된다라는 그런 생각이 있었나 보다. 나도 오래전에 기억은 안 나. 이 사실만 기억나. 그 선생님, 그 머리 되게 큰 선생님 있거든. 그 선생님한테 따끔하게 혼났던 뭐 이런 기억만 남아. 자, 나는 그냥 증가함수.